음악과 오디오를 즐기는 가이드 샘튜브 오승영입니다. 작년 가을이었죠. 그 영국 대사관 가서 취재했던 그 영상 보신 기억나시죠? 그게 흔치 않은 영국 브랜드인 이 메리디언을 영국 대사관 곳곳에 설치해 놓고 영국 대사까지 직접 나와서 한국말이 유창했던 대사님이죠. 그런 소개를 했던 그 자리였는데, 그날 사실은 신제품을 어느 정도 약간 티저를 했던 그게 바로 일립스라는 제품입니다. 이 오늘 보게 될. 그날도 그랬어요. 이 제품은 화려하게 이게 뭐지 하고 시선을 잡아끄는 제품이라기보다 사실 이렇게 생긴 디자인은 지나가다가 얼핏 볼 수 있는 약간은 보편적인 라이프스타일 제품? 조금 평범해 보이는 그런 모습을 하고 있었기 때문에 이렇게 많이 부각시키는 그런 시간은 그날은 없었고요. 근데 이 제품은 사실은 메리디안이 엄청난 공을 들여서, 영국식으로 얘기를 하자면 막 이렇게 수선을 떨지 않고 우리 모양이 이렇게 그냥 평범해. 근데 그 안에 엄청난 게 들어가 있게, 이런 설계 컨셉으로 만든 라이프스타일 제품의 모습을 하고 있는 메리디안이 자랑하는 그 하이엔드 반경에 있는 2채널 스피커들 있죠. 이런 메리디안 사운드를 하나의 body로 응축시키려는 꽤 큰 그림을 압축시킨 그런 제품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저도 몰랐어요. 근데 이 제품을 이렇게 좀 가까이서 들여다보니 그런 많은 것들이 함축되어 있는 그런 제품이라는 것을 새롭게 알게 됐습니다. 그래서 그게 과연 뭔지, 뭐가 그렇게 많이 들어있는지 그걸 한번 같이 살펴보는 시간입니다. 아시겠지만 메리디안은 액티브 스피커 라인, 그러니까 2021년에 DSP 8000XE, 그 다음에 2023년에 DSP9, 이런 기존의 메리디안의 모든 기술을 총동원해서 만든 그런 제품들을 만들고 나서, 그러고 나서 메리디안이 얻게 된 건 뭐냐면 두 가지로 압축할 수 있을 것 같아요. 하나는 디지털 매핑, 소위 시그널 매핑에 대한 그런 기술, 그 다음에 또 하나는 resonance control이죠. 간단히 말해서 시그널 매핑이라는 거는 여러 유닛이 달린 멀티 유닛 스피커에서 각 유닛 간에 서로 간섭은 적게 하고 일체감 있게 하나의 소리처럼 나오게 하는 그런 기술을 말하는 거고요. Resonance control은 잘 아시죠? 공간에 따라서 뭔가 더하고 부족하지 않고 최적으로, 그래서 시청자가 바로 현장에 있는 것 같은 느낌을 주게 하는 그런 기술을 말합니다. 그 두 가지로 압축을 시킬 수가 있어요. 그리고 여기에 더해서 많이들 알려진 사실이지만 메리디안의 고유 기술들 있죠. 이 룬 같은 입력 통합 서버 컨트롤 시스템, 그리고 스트리밍을 최적화하는 방식, 그런 기술들, 이걸 통합시켜서 만든 게 DSP 라인업의 스피커들입니다. 거기까지 자신이 생긴 메리디안은 이거를 one body로 구현시키기 시작한 바로 첫 제품입니다. 지금 메리디안은 그 자신감이 생긴 것 같아요. 아, 이제는 완벽하다. 그래서 이거를 다른 형태로도 옮겨갈 수 있게, 작은 사이즈로도 구현시킬 수 있게 만들어 본 게 바로 오늘 볼 일립스라고 생각됩니다.
일립스를 이해할 수 있게 간단히 요약을 먼저 해드리자면, 첫째, 이 제품의 컨셉은 2way active 올인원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자사에서는 이 제품을 그래서 스트리밍 스피커, 이게 얼핏 보면 단순해 보이잖아요. 그게 이제 메리디안의 컨셉인데, 메리디안은 이 큰 스피커들도 그래요. 곡면 이 오벌 디자인에 아주 심플하게 생겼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올인원 스트리밍 스피커를 만들어도 그 디자인 컨셉이 그대로 내려와 있어요. 하지만 이 제품은 메리디안이 자랑하는 그런 소프트웨어적인 기술 외에 이 심플한 디자인 속에도 굉장한 엔지니어링이 많이 투입이 돼 있어요. 그래서 일립스만 해도 약 1000개의 부품들이 들어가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메리디안이 부르는 말 익스트림 엔지니어링이라고 해요. 그 다음에 기능적으로는 너무 당연하게도 메리디안의 약 50년 가까이 축적된 DSP 기술, 현재 가장 업데이트되어 있는 메리디안의 DSP 기술을 아낌없이 투입했습니다. 이게 작은 제품이라고 그래서 뭐 몇 가지를 아끼거나 하위의 기술을 쓴 게 아니고 현재 메리디안의 최선단에 있는 그 기술을 그대로 다 투입했다는 얘기입니다. 그리고 세 번째로 그 결과로 이 성능이죠. 이게 앞에 첫 번째 컨셉과 이 두 번째 기능, 그것들의 어떤 결과물 같은 건데, 그 세 번째 이 성능적으로 이게 이 제품을 설명하는 가장 중요한 얘기인데, 라이프스타일 제품의 모습을 하고 있지만, 그리고 또 당연히 라이프스타일의 어떤 기능을 하지만, 이 제품의 숨겨진 기능, 이 제품이 처음부터 의도한 그런 어떤 성능은 뭐냐면, 이 사이즈와 이 포맷으로 저희가 듣는 이 두 채널 스피커 있죠? 그 성능을 그대로 발휘할 수 있게 그렇게 제작되었다는데 이 제품에 놀라움이 있습니다. 두 채널 스피커를 구현시켰다는 이 부분만 띄어서 설명을 해도 이 제품은 할 얘기가 굉장히 많습니다. 여하튼 그런 스트리밍 스피커라는 컨셉과 DSP 기능, 그리고 두 채널 스피커까지를 구현하려는 그런 성능, 이 세 가지가 일립스를 간단하게 설명할 수 있는 얘기들입니다. 일립스 안을 잠깐 들여다볼까요? 제품 자체는 아주 심플한 디자인이에요. 이 정도면 조금 더 멋을 부렸어도 좋지 않았을까라는 뭐 그런 생각이 들 정도로, 이 제품은 어느 평론가가 평하기를 M&M's 초콜릿 있죠? 바둑알처럼 생긴 그거를 딱 반 잘라놓은 것 같은 디자인이다라고 얘기를 했는데 딱 그렇게 생겼습니다. 오벌 디자인. 그리고 일립스라는 말 자체가 그런 타원형이라는 얘기죠. 그리고 아래쪽에 이렇게 그 수직 높이, 수직 지향각을 위해서 앞쪽에 스파이크 두 개로 거치가 되어 있는, 그렇게 해서 지향각을 조절한 그런 모습을 하고 있습니다. 내부에 보면 스피커가 2way 딱 3개가 있어요. 좌우의 스테레오 imaging을 위한 3.5인치 2개 유닛, 좌우 유닛이죠. 그리고 중앙에 타원형의 베이스 유닛, 이렇게 간단히 3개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좌우 2개의 유닛은 사실은 plains 유닛이라고 봐야 돼요. 중역부터 고역까지를 재생하게 되어 있는, 그렇게 두 채널 기능을 하는 두 개 유닛이 좌우에 있고, 중앙의 타원은 가로가 15cm 그리고 높이가 10cm 이렇게 생겼는데, 일립스에는 그렇게 쓰인 것들이 많아요. 첫째는 이 제품에 지금까지는 유일하게, 아마 앞으로는 다른 스피커에도 확산될 수도 있는 메리디안 고유의 DSP 기술 있죠. 그 DSP 8000XE나 DSP 9SE인 게 R1 버전 DSP였거든요.
근데 얘는 그거의 업데이트 버전인 R2를 쓴 첫 제품이자 현재로서는 R2 DSP를 쓴 메리디안의 유일한 제품입니다. 그게 메리디안이 이 제품이 얼마나 공을 들였는지가 좀 표시가 나는 그런 부분이고요. 그리고 여기 들어가는 clock이 들어가는 그 oscillator죠. 크리스탈 oscillator. 이게 1초에 24MHz 이렇게 진동을 하는 고정밀 크리스탈 oscillator X7. 이것도 일립스에만 쓰는 전용으로 만든 크리스탈 oscillator. 여기까지만 봐도 이 제품이 뭔데 메리디안이 이렇게 공을 들여 제작했을까 궁금증이 생기기 시작할 거예요. 자, 그러면 도대체 일립스는 어느 정도의 소리를 내길래 그 메리디안이 이 정도의 공을 들였는지 소리를 좀 들어보고, 그리고 나서 이 제품의 그 사운드 메커니즘에 대한 얘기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음악 들어보시죠.
When I was young, I'd listen to the radio, waiting for my favorite songs. When they played, I'd sing along. It made me smile. Those were such happy times and not so long ago. How I wondered where they'd gone. But they're back again, just like a long lost friend. All the songs I love so well. Every sha-la-la-la, every woe still shines. Every shing-a-ling-a-ling that they're starting to sing so fine. When they get to the part where he's breaking her heart, it can really make me cry, just like before. It's yesterday once more.
소리를 들어보면 제 말의 많은 부분이 이해가 되거나 혹은 그런 얘기가 다 필요 없을 수도 있는 그런 소리를 들려주죠. 그냥 듣기에도 이렇게 모호한 게 아니라 요 사이즈에 이렇게 생긴 스피커에서는 한 번도 들어본 적이 없는 소리가 나올 거예요. 저도 처음에 이 제품을 봤을 때, 아까 다시 말씀드리지만 제가 영국 대사관 가서 이렇게 지나가다 봤을 때는 그렇게 눈여겨볼 만한 그런 모습과 또 소리를 들을 기회가 없었다가 이제 리뷰를 하려고 들어보고서 깜짝 놀랐어요. 깜짝 놀래라고 만든 제품이에요. 소리 자체가 두 채널 스피커, 그것도 묘한 홀로그래픽한 이미지를 구현해 가면서 그렇게 소리가 뒷벽에 펼쳐집니다. 그리고 그 사운드 품질과 컨셉을 굉장히 많은 부분을 커스터마이징 할 수 있다는 거예요. 기본적으로 디폴트 상태로 놓고 들으면 되는데 사용자 환경이 얼마나 많습니까? 거기다 사용자 취향도 다르고 그거를 본인이 알아가면서 환경에 맞게 디테일한 부분까지를 맞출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이게 어떤 기기들은 자, 다음 8가지 중에서 골라서 네 맘에 드는 부분을 골라 써라 이렇게 하는 기기가 있다고 하면, 이거는 원하는 부분까지를 슬라이드로 다 아주 작은 부분까지를 다 맞춰서 내가 만든 기기처럼 딱 그런 소리가 나게 할 수 있는, 그게 이제 메리디안의 DSP 기술인 거예요. 메리디안은 자그마치 1977년에 만든 회사죠. 디지털과 스트리밍에서 최선단을 달렸던 그런 기술의 바깥쪽 디자인을 보면 제가 종종 얘기하지만 약간 키덜트 같은 데가 있어요. 그 색을 쓰는 것도 그렇고 진짜 M&M 초콜릿 같은 그런 컬러들, 그런 컬러들을 동원시키는 게 메리디안의 어떤 디자인 컬러, 그런 독특한 컬러가 있고요. 이 디자인이 사실은 2000년 초반, 2006년, 5년 그때쯤에 F80이라는 모델이 있었어요. 딱 이 제품을 수직으로 세워놨던 그게 바로 메리디안의 스트리밍 스피커, 그 올인원 라이프스타일 제품의 시작이었어요. 그거로부터 약 20년을 진화한 2세대 스트리밍 스피커가 바로 일립스입니다. 그 기능이나 성능 면에서는 F80하고 비교할 수 없을 정도로 많은 부분이 달라져 있는데, 일립스의 어떤 시작은 F80 같은 제품에서 찾을 수 있다는 거. 참고로 이 메리디안의 이런 DSP 기술은 자동차와 여러 부분에 많이 들어가죠. 뭐 저희가 아는 그 영국 브랜드 재규어, 랜드로버, 그 다음에 맥라렌 같은 자동차, 그리고 우리나라의 기아 자동차, 그리고 LG하고도 파트너죠. 모바일 기기하고 이런 이어폰, 이게 다 메리디안하고 기술 제휴해서 만드는 제품들입니다. 일립스를 커스터마이징해서 일립스에 들어간 사운드를 다 끄집어내는, 그걸 일목요연하게 한눈에 볼 수 있는 게 바로 메리디안의 컨트롤 앱이에요. 이 제품 리모컨 같은 게 따로 없는데 그 컨트롤 앱 하나로 모든 기능을 다 통합시켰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예를 들면 treble, 베이스. Treble은 플러스 마이너스 10, 베이스는 플러스 마이너스 5. 그 고음하고 저음을 사용자 취향에 맞게 조절할 수도 있고, 그다음에 뭐 만질 일은 별로 없지만 위상도 정위상과 역위상 둘 다 선택할 수도 있고, 그리고 그 다음부터 조금씩 이제 디테일해져요. 이미지 포커스라는 기능이 있어서 이거를 이게 뭐가 다르긴 다른데 뭐가 다르지라고 처음에는 의식 못할 수가 있는데, 이미지 포커스도 플러스 마이너스 10을 조절할 수가 있는데 이미지 포커스를 좀 강화시키는 쪽으로 가잖아요. 그러면 이미지의 크기가 작아집니다. 특이한 거는 동시에 약간 뒤로 들어가요. 요게 좀 어렵습니다. 반대로 이미지 포커스의 수치를 내리면 이미지 자체의 크기가 조금씩 커집니다. 그리고 전면으로 나와요. 특별한 취향이나 어떤 공간이 아니면 디폴트인 0에 놓고 들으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이제 이 resonance 컨트롤들이에요. FreQ라는 게 있고 Bass and Space가 있어요. 그 FreQ는 지난번에 제가 DSP9 할 때도 8000XE 할 때도 언급한 적이 있는데, 메리디안의 약 20, 30가지 되는 DSP, 이걸 어떻게 다 만들었는지 모르겠어요. 그 중에서 가장 활용도가 높은 저음과 다이나믹 컨트롤에 대한 그런 DSP죠. 단순히 저음의 양감을 더하고 덜하게 하는 그런 기능이 아니고 여기에 Q자가 들어갔다는 게 힌트죠. 바로 스피커의 Q 값을 조정하는 거예요. 스피커의 위치가 선반 위에 있냐, 벽 가까이에 있냐, 아니면 구석에 있냐. 당연하게도 코너 쪽으로 가면 양감이 줄어듭니다. 스피커가 뒷벽과 옆벽하고 가까운 그 구석에 가면 bass boosting이 일어나기 때문에 양감을 스스로 줄인다는 얘기죠. 그리고 bass and space는 약간 개념이 달라요. 3단계가 있고 아예 끌 수가 있고 off가 있는데 minimum, medium, maximum 세 가지인데 맥시멈 쪽으로 갈수록 이번엔 다이나믹이 커집니다. 스피커의 진폭이 커지고 소리 자체도 좀 커져요. Loudness와 dynamics를 살짝 결합시킨 그런 고급 기능으로 생각하시면 대략 이해가 되실 거예요. 저 같은 경우는 웬만한 장르는 그냥 미니멈에 놓고 들으면 딱 맞았습니다. 근데 뭔가 녹음이 좀 오래됐거나 dynamics가 약한 곡은 mid 정도로 놓으면 딱 맞고, 난 베이스를 즐기고 싶다, 또 뭐 힙합이나 강한 hook이 있는 그런 electronica를 듣고 싶으신 분들은, 귀가 아직 싱싱한 분들은 맥시멈에 놓고 들으시면 되겠습니다. 이게 전에 DSP9 영상에서 소개해드렸던 REQ, 그 기능의 다른 이름이 아닐까 싶어요. Bass and Space라는 말로 조금 쉽게 풀어놓은 것 같아요. 그 다음 기능이 전에도 참 이게 신통하다는 생각을 했었고, 특히 이 사이즈로 된 일립스에서는 가장 효용도가 높은 메리디안의 여러 DSP 중에 가장 유용한, 가장 잘 만든 그런 DSP라고 저도 생각하는 그런 기능인데, 바로 image elevation이라는 거예요. 이게 뭐냐면 아주 간단히 말하면 음악에서 나오는 그 상이 맺히는 수직 높이를 결정해 주는 거예요. 높이를 3단계로 조정할 수 있는데 제일 높게 설정하잖아요. 그러면 얘가 순간 사라져요. 뒷벽 전체가 마치 tallboy 스피커로 듣는 소리처럼 벽에 쭉 뿌려지게 만든, 그게 아주 드라마틱해요. 물론 높이를 낮추면 내가 앉아있는 높이에서 들리는, 그렇게 설정해서 듣는 건데, 일립스를 낮은 위치 어딘가 두고 벽면 전체의 소리를 듣고 싶다 그럴 때는 아주 유용한 기능 중에 하나입니다. 제가 일립스를 듣는 동안 이건 여지까지 다른 스피커나 다른 메커니즘에서 본 적이 없고 메리디안에서만 구현시킨 기술이기도 하지만 이 작은 일립스에 이걸 넣었다는 거는 아마 만드는 사람들도 너희들 한번 놀래봐라 뭐 이런 자기들끼리 그런 얘기를 하면서 만들지 않았을까. 아주 쓸모가 많기도 하고 신기한 기능 중에 하나입니다. 하지만 이런 기능들을 논하기 이전에 사실 일립스의 가장 큰 성능은 DSP를 그냥 전부 디폴트로 놓고 공장 출고 상태로 딱 놓고 들었을 때의 음질이 아주 훌륭하다는 거예요. 이게 이 사이즈에서 나오는 지나가다 본 어떤 선입관적인 그런 사운드가 아니고 다시 말하지만 2채널 스피커에서 듣는 staging 크기와 정교한 imaging, 그리고 메리디안 특유의 음색이 있어요. 매끄럽고 섬세하고 다이나믹하다는 거. 거기서 이제 DSP를 가동시키면 내 공간에서는 구현 못하는 그런 부분까지로 확장시켜주는. 근데 이게 두 덩어리도 아니고 한 덩어리에서 이렇게 딱 스피커 유닛 3개를 가지고 이렇게 만들었다는 게 그게 신기해요. 듣기 전과 후에 이 제품을 보는 느낌은 매우 다릅니다. 모든 음악 재생 앱, 당연히 자신들이 개발한 룬을 지원하는 건 당연하고, 블루투스 지원하고, 그리고 저희가 하는 모든 음악 서비스, 뭐 크롬캐스트나 애플 에어플레이 2까지 그런 모든 기능을 다 사용할 수 있는 만능 올인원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하지만 다시 얘기하지만 이 제품은 어떤 기능에 대한 그런 부분보다도 작은 사이즈로 나는 스피커 다 치우고 그냥 작은 거 하나로 그런 소리를 다 듣고 싶어, 그런 분들한테 아주 최적의 사운드를 들려줄 겁니다. 제품의 크기는 요만한데 좌우로 3m 정도를 이렇게 펼쳐놓은 두 채널 스피커를 듣는 그런 상황하고 되게 비슷해서 고개를 이렇게 돌릴 때마다 staging이 오목하게 이렇게 펼쳐지는 느낌, 이런 게 굉장히 독특해요. 직접 한번 들어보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은 메리디언이 현재 모든 기술과 성능들을 다 투입해서 만들어낸 큰 제품도 아닌 그냥 작은 올인원, 디자인적으로는 라이프스타일 제품의 모습을 하고 있지만 메리디안이 자랑하는 active 2채널 스피커들에 필적하는 그런 성능을 가진 일립사를 한번 살펴봤습니다. 이외에도 이 제품 설명할 얘기들이 꽤 많은 그런 제품이라서 직접 한번 체험해 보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은 여기서 마치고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